안녕하세요. 저는 곧 출산을 앞둔 예비 엄마입니다. 요즘 하루하루가 긴장과 설렘 속에서 지나가고 있어요. 저는 이번에 산후조리원 대신 친정엄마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. 사실 올해부터 친정엄마도 산후도우미로 신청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조리원 예약도 안 했습니다. 그리고 시계는 굳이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았어요. 몸 회복되는 대로 남편과 상의해서 하겠다. 이 정도만 말씀드렸습니다. 그런데 얼마 전 친정엄마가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저희 집이 중위소득 구간에 해당되는지 확인을 하셨고 직접 신청까지 마치셨어요. 가족관계증명서도 제출하셨고 교육 이수도 하실 거고 필요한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. 저는 이제 출산만 남겨둔 상황이었죠. 그런데 남편이 그 이야기를 떠벌린 모양이에요. 어젯밤 시어머니께 전화가 왔습니다. 술을 드신 건지 목소리가 굉장히 감정적이셨어요. 나 너무 섭섭하다. 산후조리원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말 한마디 없이 친정엄마 쓰기로 결정하니? 나도 자격증이든 교육이수든 다 해서라도 너 산후도우미 해주고 싶었다. 그런데 이 얘기를 아들한테 전해 듣다니 너무 서운하다. 순간 제 마음이 복잡했습니다. 저는 최대한 차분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어머님, 저는 모르는 조리원이나 도우미보다 친정엄마가 더 편해서 결정했습니다. 아이 낳고 저는 누워만 있어야 하고 분비물도 나올 텐데 어머님이 집에 계시는 건 사실 불편합니다. 게다가 저희 집은 어머님 댁에서 차로 두 시간 거리잖아요. 왔다 갔다 하시는 것도 힘드실 겁니다. 그러니 섭섭하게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 그런데 돌아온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. 결혼할 때 내가 금전적으로 도와주지 않아서 그러는 거냐? 저는 정말 말문이 막혔습니다. 왜 산후조리 이야기가 갑자기 돈 이야기로 흘러가야 할까요? 더 어이없는 건 남편의 반응이었습니다. 남편은 어차피 장모님이 도와주기로 했는데 엄마한테 얘기하면 안 되냐? 면서 엄마가 딸이 없어서 너랑 정서적으로 가까워지고 싶어 하는데 네가 칼같이 잘라버리니까 서운해하는 거다 라고 말했습니다. 아니, 이건 산후조리의 문제잖아요. 산모의 몸과 아기의 안전 문제인데 왜 이걸 정서적 교류 문제로 치환하나요? 저는 차라리 모르는 전문 산후도우미를 쓰는 게 낫다고 생각했습니다. 왜냐고요? 명절이나 행사 때만 봐도 그렇습니다. 시계 가면 저는 늘 이런 말을 들어왔습니다. 하는 거이 없지? 저기 저 과일 좀 갖다 줘. 예, 콩나물이 부족한데 마트 갔다 올래? 항상 이런 식으로 일을 시키세요. 그런 분이 제가 아이 낳고 누워있는 걸 과연 친정엄마처럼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실까요? 저는 그게 너무 불안했습니다.
제가 누워있는 모습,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제 모습이 시어머니 눈에는 게으름처럼 비치지 않을까요? 그 순간마다 저는 눈치를 보게 될 것이고 결국 제 몸과 마음은 회복되지 못한 채 더 지쳐버릴 겁니다. 그런데 남편은 이해하지 못합니다. 오히려 저를 예민하다고 하죠. 엄마도 너 도와주고 싶어 하는 건데 왜 그렇게 선을 긋냐라고요. 정말 이게 제가 잘못한 걸까요? 제가 산후조리에 관해 시가의 허락까지 받아야 했을까요? 저는 제 몸을 지키고 싶습니다. 출산 후 무너진 몸을 회복하는 시간, 그리고 저제 아이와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저는 가장 편안하고 가장 안전한 공간에서 보내고 싶습니다. 시어머니의 마음, 그 섭섭함, 이해하려 노력해 봤습니다. 하지만 이해와 섭섭함은 결국 감정일 뿐이고 산후조리는 감정이 아니라 현실입니다. 저는 이제 곧 아이를 낳습니다. 제 몸을 위해, 제 아기를 위해 가장 편한 선택을 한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묻고 싶습니다. 정말 산후조리에 대한 선택마저 시계 허락을 받아야 하는 걸까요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랭킹 댓글 읽어드릴게요. 결국 돈 문제죠. 조리원은 비싸다며 며느리 호강시키는 건 싫고 친정엄마한테 부탁하면 그래도 돈은 드릴 테니 그게 아까운 거고 차라리 자기가 받고 싶다는 거잖아요. 산모가 친정엄마가 편하다는데 그걸 왜 시가 허락받아야 합니까? 남편은 더 황당하네요. 눈치도 없고 아내 편도 못 들어주고 이런 상황이면 진짜 정 떨어집니다. 남편은 지가 애 낳는 것도 아니면서 뭔 가까워지고 싶은데 칼같이 자른다 같은 소리를 합니까? 글 보니까 산모는 그냥 가만히 누워 쉬고 싶은 건데 시어머니 오면 분명 얘 마늘 어딨니? 얘 국간장 어딨니? 애 낳았다고 너무 누워만 있으면 안 된다. 이런 소리나 했을 거 뻔하네요. 정작 지가 뭘 한다고 아내를 예민한 사람 만들고 있나요? 진짜 어이없습니다. 글이 좋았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여러분들의 좋아요, 구독은 영상을 만들 때 큰 힘이 됩니다.